이번에는 무한대라는 기호를 배울 거예요. 이 팔을 좀 이렇게 뉘어놓은 것 같이 생겼죠? 이걸 읽기로는 무한대라고 읽어요. 그럼 이 무한대는 뭐냐? 계속해서 커진다를 뜻하는 기호예요. 기호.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해버리면은 엄청나게 작아진다는 뜻이에요. 마이너스 1000, 마이너스 1만, 마이너스 9만, 뭐 1억, 마이너스 50억 뭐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무한대는 음수로 끝없이 작아진다는 뜻이고, 플러스 무한대면은 양수로 끝없이 커진다는 뜻이에요. 엄청나게 커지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상상도 못할 정도로. 자, 그래서 무한대 더하기 1은 얼마다? 무한대. 무한대에다가 1을 더해봤자 1 정도는 티끌이다, 티끌. 티끌 붙어봤자 어차피 무한대다는 거죠. 그럼 10에 100제곱을 더해도 무한대인 거예요. 10에 100제곱을 더해도 무한대인 거야. 1000제곱을 더해도 무한대인 거야. 무한대는 그만큼 커진다, 엄청나게 커진다는 뜻이에요. 그럼 x가 양의 무한대로 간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x축이 있으면 오른쪽으로 쭉 간다는 뜻이에요. 오른쪽으로 한없이 한없이 오른쪽으로 쭉 계속 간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럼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건 무슨 뜻이냐? 이렇게 x축이 있으면 왼쪽으로 쭉 간다는 뜻이에요. 왼쪽으로 쭉. 여기까지 알겠나요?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x가 플러스 무한대일 때, 자, x가 오른쪽으로 쭉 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y값이 어때요? 계속 L이죠. 계속 L. Y값이. 그래서 fx의 극한값은 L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한없이 이게 점근선인 거예요. M이 지금 점근선인 거예요. 점근선. 대수에서 배웠죠. 대수에서도 배웠고 또 공통수학 2에서도 배웠어요. 대수. 자, 그럼 1번 fx 그래프가 이렇게 유리함수 그래프처럼 그려져 있는데 x가 플러스 무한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오른쪽으로 쭉 간댔죠? 그럼 y값이 싹 어디에 가까워지겠어요? 한없이 x축에 가까워지니까 결국에 y값은 0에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얘는 0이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슉 가면은 y값이 x축에 가까워지죠? x축에 가까워지죠? 그러면 결국엔 얘도 어디다? 0에 가까워진다. 자, 그런데 자, 여러분들 어디에 가까워집니까? 를 묻고 있는 게 이 limit라고 읽는 얘예요. 이 기호의 뜻이에요. 그래서 0에 가까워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여기 0이라고 쓰는데 엄밀히 따지면 양의 무한대로 갈 때는 위에서부터 양수에서 0에 가까워지니까 0보다 살짝 커요, 얘가. 얘는 0보다 살짝 큰 거예요, 사실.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는 밑에서 음수에서부터 0에 가까워지니까 얘는 0보다 사실은 약간 작은 거예요. 자, 이 뉘앙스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거 얘는 0에 가까워지긴 하는데 0보다는 살짝 큰 값. 얘도 0에 가까워지긴 하는데 0보다는 살짝 작은 값이다 라는 거지. 위에서 0에 가까워지느냐 밑에서 0에 가까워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 이런 거죠. 자, 5번 다음 극한값을 그래프를 이용해서 구해라 라고 돼 있죠. 자, 이 그래프 어떻게 그리느냐. 절대값이 없는 그래프를 먼저 생각해 보자고요. X분의 3을 먼저 생각해 보자고요. X분의 3. X분의 3은 유리함수니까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점근선이 X축하고 Y축이 점근선이고요. 거기다가 절대값을 씌우면 이 음수인 부분 있죠? 음수인 부분. 음수인 부분이 양수인 부분으로 이렇게 되죠. X에다 1을 넣어도 3이고 마이너스 1 넣어도 3 돼야 되니까 양수인 부분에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그 다음 뒤에 플러스 1이 있죠? 플러스 1이니까 이 그래프를 어떻게 한다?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했다. 그래서 점근선이 X축이 아니라 점근선이 Y는 1이 되죠. 얘가 점근선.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그래프가 한없이 Y값이 1에 가까워지겠죠? 1에. 1에 가까워지겠죠? 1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단 말이죠. 그럼 분모의 크기가 한없이 커지는, 엄청나게 커지는 거예요. 100분의 3이면 0.03 더하기 1이니까 1.03이 되고요. 1000분의 3이면 1.003, 만분의 1이면 1.0003. 이 값이, 분모 값이 계속 커지면 커질수록 이 전체 값은 어디에 가까워지죠? 지금 1.03에서 1.003, 1.0003, 1.00003, 1.00003, 1.00003 이렇게 계속 어디에 가까워진다? 그렇죠. 1에 가까워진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럼 여기서 또 뭘 할 수 있느냐? 분모가 계속 커지면 이 전체 이 값은 어디에 가까워지더라? 0에 가까워진다. 1 없다고 생각해 보자고. 1 없다고. 0.3, 0.03, 0.003, 0.000000003 어디에 가까워져요? 0에 가까워지죠. 무한대분의 숫자, 무한대분의 상수는 어디에 가까워진다? 0에 가까워진다 라는 것도 알 수 있다. 이거죠. 분모가 계속해서 커지면 이 전체 값은 어떻게 된다? 0에 가까워진다.